자, 주식회사 천안테크입니다. 자동차 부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중소기업이고요. 당기는 칠 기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다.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다음 물음에 답해주세요. 자, 문제 일 번입니다. 기초정보관리 및 전기분 재무제표에 관련된 자료입니다. 각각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답해주세요. 자, 일 번 문제는 재무제표의 흐름에 대해서 묻는 문제죠. 사실 원손인제 오류부터 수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네, 전기분 재무상태표 쪽에 토지의 가액이 천백만 원 과소 입력이 됐대요. 토지의 가액에다가 가산시켜 주셔야 되겠네요. 적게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가산시켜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건물의 가액이 과다 입력이 되어 있대요. 많이 입력이 됐대요. 그러면 줄여 주셔야 되겠네. 전기분 재무상태표를 수정해 주세요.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들어가셔가지고 네, 계정 과목을 등록하세요. 네, 코드 번호가 나와 있네요. 현금 적요 쪽에다가 사 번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잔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 가시면 되겠죠. 각각의 단어들에 대해서 거래처별로 잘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죠. 문제 이 번입니다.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하는 장소가 되겠죠. 일 번 문제, 팔월 십육일자 영업부 사무실에 파손된 유리창을 교체를 했대요. 네, 옛날에 건물을 취득했겠죠. 취득 이후의 지출로서 네, 수익적 지출도 처리하라는 것이 되겠죠. 비용의 발생은 왼쪽 차변에 수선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금액은 뭘로 지급했죠? 우리 회사가 수표를 발행하였다. 우리 회사가 수표를 발행하면 당좌 예금 통장에서 저절로 빠져나가겠죠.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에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입니다. 구월 삼십일자 창창기계산업에 구월 이십일 날 제품을 판매했대요. 옛날에 제품을 판매했네. 발생한 외상매출금이 있었대요. 외상금액으로 잡아놨구나. 받아야 될 돈이죠. 외상매출금 받아야 될 돈인데 약정기일보다 십 일 빠르게 회수가 됐대요. 조기에 회수가 되었다. 뭐죠? 매출 할인이 되겠죠. 자, 외상금액을 받을 권리가 이제 사라지죠. 자산의 감소, 채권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에 천만 원 원래 받았어야 되는데요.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입금이 됐대요. 보통예금 통장에 얼마가? 천만 원이 다 들어오면 되죠. 원래는 몇 퍼센트? 삼 퍼센트 할인을 해줬네요. 일단 천만 원이 다 들어왔어야 되는데 삼십만 원만큼 적게 들어왔다고 합니다. 보통예금 통장에 제품 매출 판매에 대해서 수익을 줄여주셔야 되겠죠. 수익의 취소는 왼쪽 측면에 매출 물건을 판매했는데 조기에 받았다. 매출 할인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삼십만 원 해가지고 이렇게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죠. 채권에 대해서 거래처 코드 창창기계산업 코딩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시월 이십칠일자 주당 액면가액 만원인 보통주 이천 주를 주당 만 삼천 원에 발행을 했대요. 주식을 발행을 하였다. 우리 회사가 주식을 팔았어요. 주식을 팔게 되면은 주주의 몫이 늘어나겠죠. 주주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자본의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자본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액면가액 쓰셔야죠. 액면가액 얼마? 만 원이 되겠죠. 자, 만 원짜리 주식을 얼마에 팔았어요? 만 삼천 원에 팔았어요. 보통예금 통장이 입금이 되었어요. 보통예금 통장에 얼마가 들어와요? 만 삼천 원이 들어오겠죠. 만 원짜리 주식을 만 삼천 원에 팔았어요. 주주와의 거래로 인해서 얼마만큼? 삼천 원만큼 이득이 생겼죠. 삼천 원. 이걸 뭐라고 하죠? 주식을 발행을 했는데 주식을 발행을 했는데 초과금이 생겼다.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한 주만 팔았으면 이게 정답일 것이고 이천 주를 팔았네요. 네, 이천 주만큼 주주의 몫이 늘어났을 것이고요. 이천 주만큼 팔았으니까 돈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이천 주만큼 주주와의 거래로 인해서 이득이 생겨났겠죠. 근데 신주 발행 소요 비용이 들었대요. 사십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왔대요. 요 금액이 다 들어오면 좋겠지만 사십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들어왔대요.
되세요? 그럼 원래 주주와의 거래로 인해서 얼마만큼? 이만큼 이득이 생겼어야 되는데 이득이 어떻게 줄어들겠죠. 사십만 원만큼 줄어드는 모양새가 될 것이에요. 사 번 문제입니다. 시월 이십팔일자 수입한 원재료에 부과되는 관세 백오십만 원과 통관수수료 오십만 원을 보통예금계좌에서 이체했대요. 원재료 부품을 취득하는 과정이죠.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지출이잖아요. 부대 비용이라서 취득원가에 가산시켜 주셔야죠. 원재료의 가액에다가 더해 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비용 처리하시면 안 돼요. 네, 백오십만 원 가산을 시켜주고, 수수료 마찬가지죠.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지출이죠. 오십만 원 가산을 시켜 주셔야 되겠네요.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를 했대요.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때문에 보통예금 통장에서 얼마가 백오십만 원이 빠져나갔을 것이고요. 오십만 원도 더 빠져나갔을 것이네요. 오 번 문제입니다. 시월 이십구일자 영업부에서 제품 홍보 제작을 위해서 오십일만 원을 네, 국민카드로 결제를 했대요. 이건 뭐에 대한 지출이죠? 광고에 대한 지출이죠. 네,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광고 선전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카드사한테 외상금액을 지급할 의무가 생겼어요. 네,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죠. 네, 외상금액을 지급할 의무, 미지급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미지급금은 누구한테 갚아야 될 돈이죠? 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돈이죠. 국민카드. 육 번 문제입니다. 십일월 삼십일자 동행기업의 파산으로 인해서 대여금, 돈 빌려준 거 있죠? 돈 빌려준 거 받아야 될 돈인데 그게 회수가 불능하게 됐대요. 못 받는데요. 대손 처리하였다. 돈이 떼인 걸로 처리하기로 하였다. 돈이 떼일 걸로 예상을 해가지고 얼마 잡아놨어요? 육십육만 원 잡아놨네요. 예상하는 금액이 이제 더 이상 아니잖아요. 확정이 됐죠? 대손충당금 있으면 대손충당금 먼저 까주신 다음에 생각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쵸? 네, 대손 상각비로 해가지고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금전을 받을 권리가 이제 사라지죠. 못 받잖아요. 네, 단기 대여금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단기 대여금 채권이니까 네, 거래처 코드, 네, 동행기업 해주시면 되겠죠. 된 영업활동이 아니에요. 이거 단어 뭘로 써야 돼요? 기타의 대손상각비죠. 요거 많이 틀렸을 거예요. 기타의 대손상각비라는 단어를 쓰셔야 되겠죠. 자, 문제 삼 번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해 주세요. 부가세와 관련 있는 거 분개를 코딩해 주시는 장소가 되겠죠. 자, 일 번 문제 칠월 이십일자입니다. 증빙, 증빙 있습니까? 세금계산서 있나요? 세금계산서는 없는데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허용해 준다고 했어요. 자, 유형은 뭐예요? 현금 영수증이고요. 부가세가 있대요. 과세가 되겠죠. 매입이에요? 매출이에요? 구입하면서 수취하였다. 현금 영수증 과세 매입이 되겠네요. 삼만 삼천 원인데 부가세 포함되어 있으니까 일 점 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물건값은 삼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삼천 원이 될 것이에요. 읽어볼게요. 자, 원재료를 구입하면서 발생한 운반비가 있었어요. 이거 취득하는 과정이죠. 네, 부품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지출이 되겠죠. 네, 원재료의 가액에다가 가산시켜 주셔야 되겠네. 부대 비용이라서 가산시켜 주셔야죠. 단단 삼만 원 단단 나오셔야죠. 부가세 대급금 쓰시면 되겠네요. 매입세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에 요거하고 요거 합친 금액 삼만 삼천 원 이렇게 처리를 해 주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구월 삼십일자 증빙 살펴보시죠. 세금계산서입니다. 과세가 되겠네요. 판매하고 발급하였다. 과세 매출이 되겠네요. 물건값은 이천오백만 원이 될 것이고요.
부가세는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네요. 주식회사 청주자동차의 제품을 판매했대요. 제품 매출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이 되겠네요. 물건값 단단 이천오백만 원이 될 것이고요. 단단 부가세 예수금 나오셔야죠. 매출세액 나오셔야 되겠죠. 이백오십만 원 어음으로 받았고요. 나머지는 외상금액이네요. 네, 주된 영업활동이고 어음을 받았다. 받을 어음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이천오백만 원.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입으로 했나봐요. 외상으로 판매했다. 외상 매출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외상 매출금 해가지고 얼마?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증빙 살펴보시죠. 세금계산서 있나요? 없네요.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허용해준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보이네요. 근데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직수출에다가 동그라미 치기로 했었죠. 네, 직수출은 한글로 된 세금계산서를 외국인한테 줄 필요가 없죠. 당연히 증빙이 안 나와요. 자, 유형은 수출이 될 것입니다. 자, 물건값은 얼마가 돼요? 사만 이천 달러. 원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당시에 일 달러당 얼마? 천이백 원이다. 천이백 원 곱해 주시면 되겠네요. 계산해 주시면 요 금액이 나올 것입니다. 자, 부가세는 얼마? 영이 되겠죠. 수출이니까. 싱가포르에 소재한 회사에 대해서 직수출하기로 계약한 제품을 선적을 완료하였다. 물건을 실었다. 공급식이죠. 음, 제품 매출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이 되겠네요. 딴딴. 그리고 부가세 예수금은 영이죠, 사실. 네, 금액 받으신 거 이제 쓰시면 되겠네요. 자, 수출 대금은 오 개월 후에 받기로 했대요. 네, 주된 영업활동이고 외상금액을 받을 권리, 외상매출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증빙 세금계산서는 없고요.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허용해 준다고 했죠. 근데 현금 영수증인 줄 알았더니 발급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증빙이 없는 것이죠. 증빙이 없는 것은 뭐죠? 건별이죠. 건별 그리고 매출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건별 매출. 자, 물건값은 얼마? 십만 원이 될 것이고 부가세는 만 원이 될 것이에요. 자, 제품을 강태호에게 판매를 했대요. 제품 매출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에 나오겠죠. 딴딴 딴딴. 부가세 예수금 나오셔야 되겠고 현금으로 받았대요. 자산의 증가는 왼쪽 측면에 현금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오 번 문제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자 세금계산서 있나요? 없죠. 근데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허용해 준다고 했어요. 신용카드 매출 전표가 있네요. 자, 유형은 뭐예요? 카드가 되겠고요. 부가세가 있죠. 카드 과세가 되겠네요. 구매하였다 라고 되어 있죠. 카드 과세 매입이 되겠네요. 카드 과세 매입. 오십칠 번 카드 과세 매입이고요. 물건값은 육십만 원, 부가세는 육만 원이 될 것이네요. 생산부 직원에게 간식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샌드위치를 커피 프린스에서 신용카드로 구매를 했대요. 누구를 위한 지출? 네, 우리 회사 직원을 위한 지출이죠. 네, 직원들의 사기진작 복지를 위한 지출, 복리후생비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단단 부가세 대급금 나오셔야 되겠고, 네, 금액은 카드로 지급했네요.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죠. 육 번 문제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자가 되겠고요. 증빙 세금계산서네요. 그래서 과세 일단 씁니다. 매입이에요, 매출이에요. 발급 받았대요. 구입하고 받았다. 과세 매입입니다. 물건값은 얼마죠? 이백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읽어보죠. 영업부 거래처 이십 주년 창립 기념을 맞이해서 축하 선물로 집기 비품을 둘이 상사해서 이백이십만 원에 구입했대요. 거래처를 위해서 쓴 것이죠. 접대비죠. 네, 접대비 관련된 매입세액은 불공제 사유였어요. 자, 구입을 했습니다. 딴딴 딴딴 나와야 되는데 접대비 관련된 매입세, 부가세, 대급금은 불공제 사유잖아요. 그래서 과세 매입 쓰시면 안 되고요. 불공으로 고쳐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 나오면 안 되죠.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니까요. 네, 금액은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문제 사 번입니다. 일반 전표 입력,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다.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코딩을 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 십이월 일일자가 되겠습니다. 증빙, 증빙이 없네요. 그쵸? 세금계산서, 뭐 카드, 현금영수증 뭐 이런 내용 없죠? 그럼 일반 전표의 내용이 틀렸다는 것이죠. 일반 전표 입력에 십이월 일일자로 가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코딩이 되어 있을 거예요. 뭐가 틀렸나? 물류창고에 사용하기 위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고요. 보증금 이천만 원을 전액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였다. 이에 대해서 임대보증금으로 처리하였다. 우리 회사가 세입자 입장이죠. 임대보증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안 되죠. 임차보증금으로 바꿔주셔야 되겠네. 단어 이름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십이월 구일자가 되겠고요. 증빙이 있나요? 어, 세금계산서 있는데요. 그럼 매입 매출의 내용이 틀렸나? 일반 전표로 처리했대요. 그러니까 일반 전표의 내용이 틀렸다는 것이죠. 일반 전표 입력에 십이월 구일자로 코딩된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코딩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세금계산서 증빙을 받았잖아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다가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증빙은 뭐예요? 세금계산서니까 과세가 되겠고요. 발급 받았으나 과세 매입이 되겠죠. 오십일 번 과세 매입으로 선택해 주셔야 되겠고, 자, 물건값은 구십만 원, 부가세는 구만 원이 되겠죠. 그쵸? 구입했죠? 딴딴딴딴. 차량 유지비 오백 번대로 처리해 주시고, 네, 금액은 보통예금계좌에서 지급하였다. 요게 맞는 코딩이 되겠죠. 따라서 일반 전표에 있는 내용 삭제하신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다가 이렇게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 오 번입니다. 결산정리 상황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자 분개를 코딩하는 내용이 되겠죠. 일 번 문제. 자, 부가가치세 이 기 확정신고기간. 이 기 확정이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죠. 이 기 확정신고기간에 부가세 예수금, 매출세액은 얼마? 요 금액이고요. 부가세 대가금은 요 금액이다. 매입세액은 요 금액이다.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가지고 납부세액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부가세 예수금 오른쪽에 쫙 모여 있겠죠. 매출세액 네, 왼쪽으로 넘겨주시고요. 부가세 대가금 왼쪽에 쫙 모여 있겠죠. 매입세액 오른쪽으로 넘겨주시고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 빼가지고 납부세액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저건 언제까지 납부하죠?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까지 납부니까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어떻게? 아직 납부를 안 했죠. 미지급 세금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단기 차입금에 대해서 돈 빌린 거, 돈 빌린 거에 대해서 외화 관련돼서 차입금이 있었대요. 아이고야, 환율이 바뀌었겠죠. 그렇죠? 예, 그때 당시 삼만 달러 빌렸어요. 삼만 달러였고 그때 당시 빌렸을 때 당시에는 일 달러당 얼마라는 것이에요? 천 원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만 달러에 대해서 천 원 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삼천만 원 이렇게 잡아놨겠죠. 그렇죠? 근데 환율이 어떻게 됐어요? 바뀌었어요. 환율이. 우리 회사는 갚아야 될 사람이죠. 그렇죠? 손해가 났죠. 그렇죠? 네, 비용의 발생은 왼쪽 좌변에 외화 환산을 하는데 손해가 났다. 외화 환산 손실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얼마에 대해서? 삼만 달러에 대해서 얼마만큼 손해? 백 원만큼 손해가 났잖아요. 환율이 백 원만큼 올랐죠. 그렇죠? 음, 요만큼 손해가 났고요. 자, 갚아야 될 의무가 더 생겨났죠. 단기 차입금 부채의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삼만 달러에 대해서 얼마? 네, 백 원만큼 더 갚아야 될 의무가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단기 차입금은 채무이기 때문에 거래처 코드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단타 목적으로 주식을 취득한 게 있었대요. 취득했을 때는 요 금액이었고요. 음, 공정가치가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네요. 시가가 떨어졌네요. 얼마만큼 떨어졌죠? 천오백만 원만큼 떨어졌네요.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를 하는데 손해가 일어났죠. 천오백만 원. 그리고 재산가액을 줄여주셔야 되겠네. 단기 매매증권 해가지고 줄여주시면 되겠죠. 문제 육 번입니다. 초의 문제가 되겠어요. 일 번 문제 어디 가시면 될까요? 부가세 신고서 가시면 되겠죠. 부가세 신고서 일 기 확정신고 기간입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 사업용 매입한 사업용 고정자산의 매입 세액을 물어봤어요. 세액 물어봤어요. 부가세 신고서 쪽에 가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는 어디 가시면 될까요? 수수료 비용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금액은 얼마인가? 총계정 원장 가시면 되겠네요. 네, 총계정 원장 가셔가지고 찾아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는 어디 가시면 될까요? 자, 외상매출금이라는 단어가 보이고요. 금액을 묻고 있는가 봤더니 거래처까지 묻고 있어요. 그러면 거래처 원장 가시면 되겠죠.